안녕하십니까. 간단하고 쉬운 Nam Un-gi 수학입니다. 자, 오늘은 다섯 번째 강의입니다. 자, 공배수와 자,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먼저 뭘 알아야 되냐면 이 배수가 뭐냐? 자, 배수. 배수가 뭐예요? 배수가. <laughs> 그 배수가 뭐냐니까 어떤 어머니가 이게 어, 이게 배수잖아요. 이렇게. <laughs> 예, 배수. 어, 물을 빼는 거죠. 이렇게. 어. 자, 우리 배울 거는 그런 배수는 아닙니다. 그런 배수는 아니고. 자, 그러면 자, 이거 자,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여기 뒷바퀴가 있고 이게 앞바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뒷바퀴가 이렇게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아. 한 바퀴를 돌면 요거 지금 바퀴 크기가 같다라고 가정을 하면 요도 요것도 한 바퀴가 돌겠죠. 이렇게. 그럼 여기와 요거 사이에는 어떤 배가 성립하냐면 일 배. 그러니까 너가 한 바퀴 돌면 나도 한 바퀴 돌아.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저 현실적이지 않는 자전거를 하나 다시 한번 이런 이상한 자전거가 있어요. 이렇게. 어. 이 앞바퀴가 이렇게 크고 뒷바퀴는 이렇게 작아요. 그래서 이제 앞바퀴가 한 바퀴 돌 때 얘는 엄청 빨리 돌아야 돼요. <laughs> 그래서 그 공원 가서 애기들하고 같이 갈 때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 이거 큰 걸음으로 하실 거라면 애기는 막 세 걸음씩 따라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얘가 한, 한 바퀴 돌 때 얘는 몇 바퀴 돌아야 되냐면 한 세 바퀴 돌아야 돼. 예. 그러면 이걸 몇 배라고 그래? 이걸 몇 배? 아, 이런 거를 어, 세 배 정도 된다고 그러잖아요. 세 배. 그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 삼의 배수, 어, 삼의 배수. 삼의 배수가 이제 삼, 육, 구 이렇게 나오는데 삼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삼씩 더해준 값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삼, 삼에다 육, 삼 더하니까 육, 삼 더하니까 구, 삼 더하니까 십이 이런 식으로 삼을 더해서 만들어지는 수, 삼의 배수. 이렇게. 사의 배수는 뭐야? 사의 배수는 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씩 더해주면 돼요. 이렇게. 사씩 더해주니까 팔, 사 더해주니까 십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 것이 사의 배수다. 이렇게. 그럼 어떤 수의 배수 다 만들 수 있겠죠. 그 수부터 시작해서 그 수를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여기에서 보면 삼의 배수하고 이 사의 배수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있어요. 공통으로. 여기서 십이, 여기 이십사. 이쪽 가면 또 나오겠지. 뒤쪽으로. 계속 나, 계속 나오고 있는 수란 말이야. 예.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수를 뭐라고 하냐면은 공통으로 들어있는 배수다. 그래가지고 공배수라고 그래요. 공통으로 들어있는 배수다. 그래서 공배수.
자, 그런데 여기 십이에서부터 여기 얼만큼 더해졌냐면 십이가 더해졌죠. 자, 해보세요. 어. 그러면 요거까지 추론할 수 있는 거야. 아, 십이에서부터 십이를 더하면 이십사고 이 뒤에 띵띵띵 나간 것 중에 안 보이는 숫자도 이렇게 추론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십이씩 더해주면 되는 거야. 어허. 삼의 배수는 삼씩 더해주면 되고 사의 배수는 사씩 더해주면 되는데 공배수를 앞쪽에 몇 개만 딱 꺼내버리면 뒤를 다 추론할 수 있어. 십이씩 더해줬네? 그럼 그 다음에 십이 더해준 값이 나오겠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공배수라 그러고, 아, 여기서 또 중요한 거, 공배수에서 중요한 거 요거 십이, 십이. 아, 이거 계속 커져버리면 이 큰 수는 별 의미가 없지. 찾지도 못하는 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십이, 이걸 뭐라고 그래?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최소라고 그러는 거야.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거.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요거를 뭐라고 그래? 최소 공배수라고 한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도 성질이 있겠죠. 성질, 성질. 잘 기억해. 성질이 뭐냐? 공배수는 자, 십이, 이십사, 삼십육은 공배수는 이렇게 한 거야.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 뭐야? 십이의 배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아하, 너는 십이의 배수였구나. 십이를 더해주니까 이십사, 십이를 더해주니까 삼십육. 오호, 이렇게. 다시 공배수는 십이, 이십사, 삼십육은 최소 공배수 십이의 자, 배수다라는. 오, 맞죠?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어, 배수를 한번 구해봐요. 여기서 배수. 어, 배수. 자, 여기서 이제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배수를 구하는데, 소인수분할 때 가장 작은 거, 그죠? 소수 중에서 가장 작은 이로부터 나눠지는 거예요. 어. 자, 이로 나눠주면 얼마야? 여기가 육이 되겠죠? 여기 이로 나눠주면 구가 되고, 여기 이로 나눠주면은 십오가 되겠죠. 이렇게. 자, 여기 벌써 홀수가 나와버려서 더 이상 이로는 나눠지지 않고, 자, 그 다음에 나눠줄 수 있는 숫자가 뭔고 봤더니, 오케이, 삼으로 나눠주면 되겠다. 삼으로. 자, 삼으로 나눠주면 여기서 삼을 나눠주니까 여기 이가 되고, 너를 삼으로 나눠주면 얼마야? 요거 삼으로 나눠주면 삼이 되네. 음. 그 다음에 너를 삼으로 나눠주면 얼마야? 너를 삼으로 나눠주면 여기가 얼마냐면 자, 오가 된다. 이렇게, 그지? 음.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최소 공배수, 여기 아까 여기 여기 있는 거는 뭐야? 공통으로 들어있는 것 중에서 약수였고, 배수다 보니까 거기 곱해진 걸 다 해야 되다 보니까 이 공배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이 숫자들을 이렇게 해서 다 곱해줘야 돼. 요게 뭐로 보여? 요게 여기 L자로 보이죠? 리틀, 리틀, 작은, 어, 최소, 리틀, 그죠? 리틀, 여기 있는 L자를 다 곱해주는 거야. 어. 그 요거 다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나오네. 이가 몇 개 있어? 이가 두 개 있으니까 이의 제곱. 어, 삼이 몇 개 있어? 아, 삼이 두 개 있으니까 삼의 제곱. 어, 거기다 오까지 곱해졌어요. 그래서 요거를 다 곱해진, 그지? 여기 있는 L자 모양 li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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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ttle을 다 곱한 거가 뭐야? 최소 공배수다. 그래서 아, 최소 공배수는 백팔십이다. 요렇게.
자, 근데 이제 요것도 어, 방법이 두 번째 방법이 있어요. 요걸 어떻게 하냐면, 자, 똑같은 문제인데 요거를 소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십이는 얼마냐면 사, 삼, 십이. 사는 얼마냐면요. 사는, 사는 이의 제곱이야. 사는 이의 제곱. 음. 요거 이의 제곱에다가 삼을 곱한 요렇게 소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이, 구, 십팔이니까 이 곱하기 구는 얼마야? 구는 삼의 제곱이다. 요렇게 나타낼 수 있고. 이거는, 이거는 뭐냐면 육 곱하기 오죠. 육은 뭐냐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로 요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어. 이걸 뭐라고 그래요? 소수의 곱으로 나타낸 소인수 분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죠? 오케이. 근원적인 수의 곱으로만 나타낸 거죠. 이렇게. 자, 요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면, 자, 공배수는 차수가 높은 거, 여기가 이제 일, 여기 일 있으면 공약수는 차수가 낮은 걸 써주면 되는데 공배수는 차수가 높은 걸 써주면 돼요. 어, 높은 거 뭐야? 여기서 요 중에서 높은 거 이의 제곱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서는 여기 일 차, 일 차인데 여기 이 차죠. 여기 이 차. 요 중에서 가장 차수가 높은 거를 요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 공배수는 요 각각으로 들어있는 것도 다 써줘요. 각각으로 들어있는 것도. 그래서 여기다 각각으로 들어있는 요거까지 이렇게 다 써주면 된다. 그래서 어, 첫 번째 풀이 방법, 요거는 두 번째 풀이 방법이다. 이렇게, 그죠? 음. 자, 그러면 수업은 여기서 끝. 톡톡, 자, 말하는 수학. 자, 톡톡 말하는 수학. 자, 공배수가 뭐였죠? 공배수? 자, 삼의 배수, 삼씩 더해준 값, 사의 배수, 사씩 더해준 값에서, 그죠? 자, 공통으로 들어있는 숫자 십이, 이십사까지만 알면 그 다음 추론할 수 있다. 삼십육. 이렇게, 그죠? 음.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뭔데요? 이 공배수 십이, 이십사, 삼십육 중에서, 그죠? 가장 작은 십이가 바로 최소 공배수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성질 있죠? 공배수 십이, 이십사, 삼십육은, 그죠? 음. 뭐냐? 최소 공배수 십이의 배수이다. 그죠? 음. 자, 그러면 개념을 확인하는 개념 확인 문제 들어갑니다. 자, 여기 두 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이거에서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자. 그죠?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한다고요? 두 똑같은 수가 있을 때 차수가 높은 걸 써줘라. 차수가 높은 거. 자, 그러면 여기 이가 있고 이의 제곱이 있으니까 차수가 높은 거 뭘 써줘? 이의 제곱을 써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각각에 들어있는 것도 다 써줬어요. 그게 중요한 거야. 자, 여기 삼의 제곱인데 여기 없다고 해서 안 써주면 안 되고, 아, 삼의 제곱 각각에 있는 거 다 써주고. 아, 그 다음에 여기 오의 제곱이 있으니까, 자, 오가 있고 오의 제곱이 있죠. 오가 있고 오의 제곱이 있으면 차수가 높은 거를 써주세요. 이렇게 한 거지. 그 다음에 한쪽에 있는 수만, 한쪽에 있는 수도 아, 써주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다 써준 거지. 그래서 아, 여기 있는 아, 오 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 오 번을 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삼 번 문제 두 수 여기 여기 있네. 그죠? 이거에 자, 최소 공배수가 너래. 자, 그러면 여기서 이에이, 이의 A 곱하기 아, 오 요렇게 하나가 있고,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의 제곱 곱하기 자, 오의 B 곱하기 칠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최소 공배수, 그지? 최소 공배수가 얼마냐면 이거라고, 이거라고 주어진 거야. 자, 여기서 해봤더니 이의 세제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냐면 오의 제곱이 나오고 칠이 나왔다, 이렇게 한 거야. 뭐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되냐면 이 두 수 중에서 차수가 높은 걸 여기 써줬단 말이야. 그죠? 근데 여기 이 차니까 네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아하, 삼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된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제곱인데 여기 일, 이, 일이고, 그죠? 여기 비니까 둘 중에 차수가 높은 걸 이렇게 써줄 수밖에 없단 말이지. 그래서 b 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a와 b를 더해주면 오가 되죠. 오, 그죠? 아, 그래서 여기 사 번을 여기에 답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쉬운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